단호박. 반대손을 머리 위에 올리고 승모근을 쭉 풀어줄 거야. 호흡 후 내쉬면서 내 승모근이 서로 반대로 길어지게. 반대로 쭉 늘려줘. 어깨 힘 풀고 계속 쭉 더 끝까지. 반대손의 에너지 바닥 끝 멀리 길어지게. 네, 천천히 다시 들고 사선 앞뒤로 할 거야, 이번에. 사선. 다시 해봐. 꼬리뼈로 밀면서 나가. 아웃. 그렇지. 그런 다음에 꼬리뼈로 밀면서 여기를 할 거야.
네.
자. 늘어지는 느낌. 여기가 늘어나는 느낌이 될 거야.
우와, 선생님!
그리고 앞에 무릎을 접으면서 들어가. 그 상태 그대로. 그치. 할만해?
아니?
다시 다시. 할 수 있어.
못하겠어요.
아니야, 할 수 있어.
쥐날 것 같은데.
그럼 무릎 살짝 접어서.
아니, 아니, 할게, 할게. 저 정말 아파요.
자, 다시 한번. 여기 더 펴. 안 퍼지지. 나가.
다른 모듈로 들어갔어.
밀어주고 꼬리. 목에 힘 풀고 어깨 이거 어떻게 승모 같이 할 거야? 이렇게? 그리고 다시 힘 풀고.
어.
그치, 그치, 그렇지.
아.
And 어깨 딱 해봐. 어때? 편하게 가슴 왜 떴어? 갈비뼈. 찌찌 왜 또 하늘 가? 응?
안 내려가.
여기가 짜증나.
살려주세요.
느낌 오지?
아, 맛있겠다. 팥빙수. 당고. 맛있게 먹을게요. 이것도 먹어봐.
나 이거 너무 궁금해, 당고.
당고 근데 살짝 간장 맛이 좀 세긴 한데 근데 진짜 현지 맛 되게 많이 나.
응. 언니 진짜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와, 내 스타일.
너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당고 원래 좋아해.
아, 원래 좋아해?
나 떡순이야, 그리고.
진짜 나 이제 알았네.
어머.
파인애플이랑 오렌지.
음,
응? 어?
너무
어? 맛있어?
미쳤어. 너무 맛있어. 어떡해?
<laughs> 먹어, 뭘 어떡해.
어, 대박이야.
먹어봐. 이거 올려서 먹어봐.
응, 응, 응.
진짜 여기서 새로운 모나카의 맛을 느낄 수 있어.
당고 하나 더 사 먹어야겠어.
사과.
그래야겠다. 어, 사가야겠다. 이거는.
근데 다음날까지 놔둬봤는데 다음날까지는 먹을 수 있고 그 다음날부터는 딱딱해져서 못 먹거든?
응. 와, 일본에서 먹던.
그지? 좀 진짜 비슷하지?
어떡해, 너무 맛있어. 울 것 같아.
응, 잘 왔네.
나 이거 먹어볼래.
먹어. 그러니까 내가 먹었던 거는 그냥 요거를
응.
씨, 먹기 힘드네.
어, 이거를. 응, 응.
이거를 여기다 올려서 약간 근데 인절미 맛이 나 여기서.
왜 이렇게 맛있어? 어, 모나카 좋아하거든. 그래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많이 사나 했다.
그러니까 이 모나카 맛을 아니까 뭐 안에 뭐가 들어있던 맛은 보장돼 있을 거 아니야.
음. 아,
아, 다 흘리네.
너무 맛있어. 진짜 화난다.
아, 인상 써지는 맛?
오, 너무 맛있어.
저 우연히 발견했는데.
오가 너가 제주도 대박이네. 좋겠다. 음.
뭐라고 한 거야 방금?
어떻게 이런 게 집으로 배달돼?
저 딸기 모찌는 팥이 안 들어있나 보네?
하얀 팥이 들어있대.
먹고 싶다.
그치, 막 궁금하다.
사갈까?
사과.
아, 근데 딸기 모찌는 잘 안 먹더라고.
음.
내가 사가면은 그냥 안 먹더라고.
뭐 좋아하는데, 요새는?
요새
음. 음. 음.
음.
음. 음.
많이 먹어.
어떻게 이래?
근데 카페가 너무 예쁘다. 이런
아기자기.
왜 이렇게 맛있냐?
음.
운동해서.
그것도 있어. 운동하고 나면 진짜 맛있어.
그러니까 시켜서 먹는 거는 배부른 상태에서 그냥 약간 디저트 먹듯이 시켜 먹는데 이거 뭔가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.
음. 맞아. 나 무슨 되게 쫀득한 떡 같은 거 먹었어.
어? 떡이 있다고?
모르겠어. 뭔가 쫀득한 거 먹었는데.
그래? 나 하나도 못 먹어.
이건 거 같아. 먹어봐.
이거?
아이스크림인가? 나 뭘 뭔가 먹었는데?
아이스크림이야. 응!
그치?
녹차 연유.
아, 연유야?
그런가 봐.
약간 갑자기 쫀득!
오.
이래서. 음.
진짜 맛있다.
그치?
음.
내가 있는 자리에서 약간 이유가 있다니까?
음.
음. 음.
행복해. 아주 좋아. 맛있어.